말을 믿고 몸을 맡기는 거지.
정말 잘 가라. 니 때문에 돈 빼고.
저는 말랐으니까 괜찮아.
지민아 봐봐. 딱 발 딱 붙이고. 비결?
비결?
그냥 말을 믿고 몸을 맡기는 거지.
그냥 말을 믿고 몸을 맡기는 거지.
약간 조금 약간 얄밉게. 약간 얄밉게. 약간 얄밉게. 자, 해보자. 시작.
비결? 그냥 말을 믿고 몸을 맡기는 거지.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해야 돼? 누굴 보면서 얘기해야 돼?
시우.
그렇지. 다시. 자, 봐봐. 동아, 아, 이거. 이거 봐봐. 약간 생각하는 거야. 생각을 발을 보면서 약간 생각하다가.
저리 가.
봐봐.
너 나와.
그냥 말에
탱글탱글.
그냥 말을 믿고 몸을 맡기는 거지. 자, 연습해보자. 시작.
비결? 그냥 말을 믿고 몸을 맡기는 거지.
그렇지. 그렇게.
방금 삑사리 있었던 것 같은데.
삑사리 아니야.
그거.